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다섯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 제이십육 주일이자 세계 이주민과 난민의 날입니다. 네, 다른 미사에서는 이주민 또 난민들과 관련된 강론을 준비했었지만 지금 이 미사에서는 조금 다른 또 특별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네, 오늘 이 미사 안에서는 서른두 명의 어린이가 첫영성체를 합니다. 네, 주보에는 서른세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 친구가 오늘 출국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어제, 어, 따로 첫영성체를 했었습니다. 오늘 첫영성체를 하는 어린이들은 지난 삼월부터 열심히 교리를 배우고 성경 필사도 하고 기도문도 외우면서 첫영성체를 준비해왔습니다. 사실 첫영성체의 의미가 뭔지도 모르는 아이들이 부모님의 부추김이나 혹은 형, 누나, 친구들이 모시는 성체가 부러워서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 이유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고생이라고 할 수도 있죠. 고생 아닌 고생을 하면서 첫영성체를 위해 육 개월을 달려왔습니다. 이 길에서 이 친구들이 나름 열심히 잘 준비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미사 안에서 처음으로 첫영성체를 하게 될 텐데 기분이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성체에 대해서 교리를, 대, 교리를 통해 잘 배웠죠? 또 뒤에 계신 분들은 성체에 대해 배우신 지 너무 오래돼서 가물가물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떤 느낌 아닌 느낌으로 아, 영성체에 대해 우리가 보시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 또 느끼고 계신 부분들이 여러 또 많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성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하신 마지막 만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들고 이는 내 몸이다 라고 하셨고 포도주를 들고 이는 내 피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빵과 포도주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당신의 몸과 피를 내어주신 이유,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싶어 하셨습니다. 우리 첫영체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뭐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지만 뭐 막 뭐 생각하고 있겠죠? 네, 그런 맛있는 음식, 좋아하는 음식 말고도 또 집에서 보면 엄마나 아빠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맛있는 음식을 해주실 겁니다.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따뜻하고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특별한 음식입니다. 매일 받아 모실 수 있지만 그럼에도 그렇기에 더 특별한 음식인 것이죠. 이 성체를 받아 모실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셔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첫성체를 하는 친구들은 이제 여러분도 어른들처럼 미사 때마다 성체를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여러분이 진짜 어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진짜 어른이 되었다는 것은 어떤 성체를 모실 수 있는 특권을 얻었음과 더불어 또 다른 책임도 여러분에게 생겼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성체를 모신 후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신부님이 어린이 미사 할 때에는 성체 모신 친구들에게 엎드려서 기도하라고 하죠. 여러분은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 형, 누나, 언니, 오빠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더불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듯이 여러분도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도와주고 용서를 해주어야 합니다. 집에서 동생이나 형, 누나와 싸웠을 때 먼저 사과할 수 있어야 하고, 학교에서 친구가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께 먼저 안부 전화도 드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일부터가 바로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또한 성체를 모시기 전에는 여러분의 마음을 깨끗이 해야 합니다. 나쁜 일을 했다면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고해성사를 보고 마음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맞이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잘할 수 있어요? 어, 성체, 이러면은, 이러면은 다 나가리인데요. 네, 첫성체 할 수가 없는데. 네, 여러분들의 마음, 첫성체를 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그 마음, 떨리고 설레는 마음을 늘 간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육 개월간 고리, 교리를 같이 들으시면서 예전의 기억들을 대우, 떠올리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첫성체를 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죠. 이제부터 또다시 진짜 시작입니다. 아이들이 꾸준히 미사에 참여하고 또 복사를 신청한 친구들은 새벽 미사도 열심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또 전례부나 성가대, 레크부에서 봉사하기로 약속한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미사 전례에 열심히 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꾸준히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 아이들의 신앙생활이 더욱 기쁘고 또 깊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함께해 주셔야 합니다.
부모님과 더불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여러분 각자가 첫영성체를 하셨을 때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미사 안에서 성체를 모시면서 다시 한번 떠올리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그 기쁨을 만끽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첫영성체하는 친구들 모두 축하드립니다.